인구 330만 명이 살고 있는 제2의 도시 부산. 하지만 제2의 도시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만큼 심각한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최초 민원 빅데이터 분석 보도로 숨은 민심을 알아보고 22대 총선 정책 공약을 촉구하는 기획 보도. 오늘 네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기사와 댓글을 분석해서 인구 소멸 문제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김민아 기자입니다.
영도구 청학 2동의 한 마을. 지난달에만 한 달 새 90여 명이 줄었고 그만큼 빈집은 늘었습니다. 동네가 텅텅 비어가는 건 누구보다 이 마을에 오래 살았던 주민들이 깊이 체감하고 있습니다.
북적북적하고 옛날에는 참 이웃도 좋고 예 그랬는데 요새는 사람이 없었거니 거의 혼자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빈집이 너무 많았거니 좀 외롭고. <laughs>
인근 지역인 동구. 떠나는 이웃은 많은데 들어오는 이웃은 없습니다.
분위기가 좀 그렇죠. 자꾸 이웃이 자꾸 떠나니까 새로운 이웃이 다시 들어오고 해야 좀 저래야 되는데 들어오는 사람 없고 나가는 분만 자꾸 있으니까.
지난해 인구 소멸 지역으로 선정된 영도구, 동구, 서구는 380억 원의 지방 소멸 기금으로 겨우 심폐소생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 MBC가 부경대 교원기업 올댓 ENR과 함께 빅데이터 분석으로 지난 한 해 네이버 기사와 댓글 20만 7천 건 가운데 상위 빈출 100위 단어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동구 관련 기사를 분석했더니 주민, 인구, 지방, 사업, 정책, 시설과 같은 단어들이 상위 10위에 올라 인구 문제와 지역 발전이 화두로 드러났고 시민들이 단 댓글에서는 노인과 인구, 아이, 소멸, 감소, 지방이 함께 나와 인구 소멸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사가 부각됐습니다. 영도구는 어떨까? 기사에서 도시와 인구, 해양, 청년, 소멸, 감소와 같은 단어가 다른 지역보다 많이 발견돼 인구 감소의 심각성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댓글에서는 아이, 노인, 출산, 산모 등 꽤 구체적인 인구 관련 단어들도 함께 언급됐고 특히 도로와 병원, 안전과 같은 도시 환경 관련 단어와 또 다른 구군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일자리가 많이 언급된 점도 특징이었습니다. 도시 인프라와 인구 정책에 주민 관심이 뜨거운 것으로 해석됩니다. 인구 소멸 문제는 저출산과 고령화 등의 다른 문제들과 얽히고 설켜 있어 복잡하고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인구 소멸 부분은 참 저출산 문제하고 또 고령화 사회 그리고 청년 유출 문제까지 사실 종합적으로 많이 걸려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부산의 미래 먹거리라든가 일자리나 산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쩌면 정치권이 좀 더 책임 있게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될 거라고.
부산 청년들의 일자리 요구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합니다.
취업 같은 것들이 다 이제 지역에 잘 없으니까 서울로 가려고 하는데 좀 지역 경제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일자리들을 마련하시는 게 어떨까.
지역 대학을 지원해 우수 인재 유출을 막고 부산의 주력 산업인 해양 관광 산업을 키우거나 산업은행 부산 이전과 같은 현안을 실현시키는 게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산시가 너무 고령 인구가 전국 최고잖아요. 청년층 인구는 전국에서 최저상이고 우수한 젊은 인재가 유출되는 걸 좀 막고 좀 해양 항만, 그 해양 관광 좀 산업을 부흥시키고 좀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고.
총선 때마다 후보들은 인구 소멸 대책을 내놓지만 부산은 갈수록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이번 22대 총선에서 후보들이 내놓는 인구 소멸 정책은 실행 가능하고 무엇보다 효과가 있어야 합니다.
떠나는 주민들과 사라지는 도시. 당장은 두세 곳이지만 인구 소멸이 가속화되면 조만간 부산 전체에 더 큰 위기가 닥칠지도 모릅니다. 총선 후보자들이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